지금 기업들 포트폴리오에서 전년도 대비해 리플 투자 비중이 무려 3400%나 급증을 했습니다. 대체 전세계 기업들이 왜 리플을 가지고 있을까요? 바로 리플 한 개의 가치를 지금보다 50배는 상승한 100달러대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장 상승 안 한다고 징징댈 게 아니라 이 경제 흐름을 똑바로 직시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이 이야기는 작년부터 제가 꾸준히 언급해드렸던 부분인데요. 현재 리플과 스위프트가 하는 일이 상당히 유사하다는 점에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차이점이 있다면 리플은 현재 가상화폐와 블록체인 기술에 초점을 맞추고 있고 스위프트는 기존의 전통 금융 시스템에 기반을 두고 있다는 점입니다. 만약 국제송금이나 결제 서비스를 리플이 맡게 된다면 기존에 4, 5일씩 걸리던 거래가 하루 만에 처리되는 상상도 못할 속도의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이게 기존에 며칠씩 걸리던 걸 하루 만에 한다는 게 단순한 속도 측면의 문제가 아닙니다. 며칠 동안의 시간을 낭비했었는데 그걸 하루 만에 처리하면서 기업 입장에서는 그 기간만큼의 기회비용을 아끼게 되는 거죠. 이걸 당연히 너도나도 차용하려고 할 겁니다. 그러니 금융권에서도 당연히 받아들일 수밖에 없겠죠. 지금 미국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안을 통과시키면서 제도적 준비를 꾸준히 해나가는 것도 바로 이러한 변화 때문입니다. 아무튼 전 세계적으로 스테이블 코인 법안을 통과시키고 제도권으로 편입시키려는 이유가 바로 이런 혁신적인 기술 때문입니다. 다만 여기에서 발생하는 수수료라든가 이익이 당연히 리플로 흘러들어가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기존 시스템을 운영해오던 스위프트 입장에서는 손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손을 잡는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은 슬슬 궁금한 게 생길 거죠. 다 알겠고 리플 잘 나가는 거 알겠는데 그래서 내 리플은 언제 오르냐? 이거 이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릴 겁니다. 특히 손실 없이 큰 수익을 얻기 위해 여러분들이 꼭 주의 깊게 봐야 할 부분을 영상 마지막에 정리해뒀으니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암호화폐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리플 XRP의 가격은 약 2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지만 그 숫자에 집중할 필요는 없다. 진짜 중요한 건 리플이 지닌 잠재적인 가치에 집중하는 것이다. 아, 이게 무슨 소리인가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우리가 비전 보고 투자하는 것도 아니고 돈 벌려고 투자하는 건데 이런 소리 하면 맥이 빠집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할 게 아니고 지금부터 수익과 직결되는 간단한 이야기 하나 할 겁니다. 이번 트럼프 재임 정부는 중국과의 기술 패권 경쟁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고 있습니다. 그 경쟁 분야는 다양하죠. AI, 양자 컴퓨팅, 반도체, 그리고 그중 하나가 바로 암호화폐와 블록체인 기술입니다. 이 분야에서 지금 가장 주목받는 코인 프로젝트 중 하나가 바로 리플 XRP입니다. 물론 리플 외에도 다양한 코인 프로젝트들이 존재하지만 결국 시가총액이 높다는 건 시장의 신뢰와 자금이 몰려있다는 뜻이고 그만큼 유망한 프로젝트라는 의미입니다. 비트코인은 이미 신고가를 달성했는데 왜 리플은 신고가를 못 가냐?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실 단지 시기의 차이일 뿐입니다. 리플 XRP는 오히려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잠재적 가치가 매우 큰 코인이라는 점, 이 부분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기술적인 면에서 보면 리플 XRP는 스위프트를 완전히 대체할 수 있을 만큼 우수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국제 송금이나 결제 같은 전통적인 금융 분야에서는 스위프트 시스템이 사용되고 있고 워렌 버핏, 찰리 멍거 같은 보수적인 투자자들의 경우에 암호화폐에 대해 여전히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어서 이런 측면에서는 리플이 상대적으로 불리한 입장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 리플은 히든 로드라는 회사를 인수했습니다. 이 회사는 전통 금융시장에서 브로커 역할을 하던 곳으로 리플이 히든 로드를 인수했다는 건 전통 금융권에서의 영향력을 키우기 위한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10달러, 20달러 상승도 가능하며 다음 사이클에서의 미래 가치를 생각해본다면 리플 한 개당 100달러, 200달러, 심지어 500달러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이 손실 없이 큰 수익을 얻고 싶다면 어떤 요소에 집중해야 하는지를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제부터 집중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400K, 500K까지도 충분히 도달할 수 있는 상승 사이클 안에 있습니다. 이번 상승장은 단순히 반감기 이슈뿐 아니라 미국의 재정정책, 전 세계의 수용성, 법제화, 통화량 증가, 금리 정책 등 복합적인 요인들이 맞물리면서 역대급 상승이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연말쯤 큰 수익을 내시고 경제적 자유를 누리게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하지만 기회가 와도 행동하지 않으면 수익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지금도 망설이고 있다면 결국 나중에 포모만 남게 됩니다. 그리고 현재 코인 시장은 정말 다양한 테마들이 존재합니다. 밈코인, 미국 정치 테마, 친환경, RWA, 생태계 기반 등 여러 종류의 코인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이번 상승장에서 가장 큰 수익을 안겨줄 테마는 바로 밈코인입니다. 이 테마는 10배, 20배를 넘어서 200배, 300배 상승도 가능하고 과거에도 1000배, 1만 배 넘게 오른 사례가 존재합니다. 맞습니다. 도지코인 역시 과거에 큰 상승과 큰 하락을 반복했었죠. 하지만 2021년 상승장에서 진짜 수익을 가져갔던 사람들은 그 하락에도 불구하고 기다렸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밈코인에 투자하실 때는 감당할 수 있는 소액만 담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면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작은 돈으로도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도지코인에 100만원을 넣었던 사람은 3억 원이 되었고 시바이누나 페페코인에 들어갔던 사람은 30억 원, 100억 원을 넘게 벌었습니다. 물론 아무 밈코인에나 들어가선 안됩니다. 트럼프의 아들 에릭 트럼프 코인을 예로 들면 최근 DEX 거래소에 상장됐지만 에릭 본인이 만든 게 아닌 가짜 코인으로 드러나면서 가격이 폭락했고 5천만 원이 단 하루 만에 10,000원이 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검증된 밈코인만 들어가셔야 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밈코인은 5가지 기준을 모두 통과한 프로젝트입니다. 첫째, 커뮤니티 파워가 강하고, 둘째, 재단이 장난을 치지 않으며, 셋째, 인플레이션이 없고, 넷째, 지속적으로 저점을 올리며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여러 거래소에 상장된 또는 곧 메이저 거래소 상장이 예정된 코인입니다. 이 코인에 대해 제가 이 영상에서는 자세히 말씀드릴 수 없는데요. 유튜브 정책상 문제의 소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010-7907-4149 여기로 밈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지금도 정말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셔서 혹시라도 제가 놓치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확인하고 꼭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절대 금전 요구는 없습니다. 혹시라도 누군가 제 이름을 사칭해 돈을 요구한다면 바로 차단하세요. 제가 올린 영상들을 복사해서 금전 요구하는 그런 유튜버들이 있었는데 그런 거 일절 없으니 안심하셔도 괜찮습니다. 정보만 받아보시거나 코인에 대해 궁금한 내용 물어보셔도 모두 실시간으로 1대1 답변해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연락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도 최선을 다해서 좋은 정보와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